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준대형 세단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배기량에 관계없이 가격이 가장 저렴한 프레스티지 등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오월식입니다. 색깔은 쥐색 차량이고요. 사만 이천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은 쥐색도 굉장히 예쁘고 잘 팔리는 색깔이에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사만 이천이백육십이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 용도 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사고 있는 차보다 용도 이력 있는 차가 가성비가 훨씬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는 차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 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유월 이십삼일, 삼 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천팔백만 원 이상 주고 구매하고 싶진 않아요. 좀 더 저렴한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가격적으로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칠 년 유월식입니다. 색깔은 검정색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은 준대형급 이상부터는 가장 기본적인 색깔이고요. 많은 색깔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십일만 천사백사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 용도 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사고 있는 차보다 용도 이력이 있는 차가 훨씬 가성비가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일월 십칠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프레스티지 등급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사만에서 오만 킬로미터대, 천팔백만 원대에서 천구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십만에서 십일만 킬로미터대, 천오백만 원대에서 천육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이 마음에 드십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올뉴 케이 세븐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